Feel okay, you make me get away, get away, get away, get away.
감. 괌, 감. 가봅시다. 짐을 싸라.
괌 가자고.
괌 가자고. 3월 이후에 처음 가는 해외. 태교여행.
너.
맞아요, 태교여행. 뭐가 no예요?
몰라. 그냥 너.
불만이 가득하다.
그냥 너.
Let's go. Welcome to Guam. Half a day, 아, half a day인가?
아까
Half a day. 와, 먹구름.
This is America.
드림 렌터카.
3km 앞 계속 진행.
오, 말도 나오네. 괌에서 첫 운전. 안전운전.
이
내비게이션. 드림 렌터카에서 빌려줍니다. 괌. 날씨가 좀 흐리군.
비가 안 와서.
최대 35마일로 달려야 합니다. 롯데호텔. 괌은 좀 다 대부분 약간 오래된 느낌의 부식된 건물의 느낌이 강하네요. 여기는 다 주차가 꽉 차가지고 저쪽으로 갔어요. 반대쪽으로. 메인 쪽은 주차가 다. 오, 로비. 우와. 오자마자 문이 안 열리네. 어이없네. 따라다따따. 오, 뭐예요? <laughs> 오, 오, too bad. 이거를 못 붙이는구나, 이게. 오, view 한번 볼까? <gasps> 오, oh my god.
Wow. Oh my God. 담배 냄새가 이렇게 나온다. Wow, beach. Pools. 우와, 저 먹구름 보게. 와.
이거 미쳤다.
와. Amenity는 다 Molton Brown이네요. 아, 이거 향 너무 좋아, 이거. 너무 힘들었다. 진짜 빡셌다, 오늘. 리스디. 클럽 라운지 먹으러 들어갑시다. 배고파. 와, 여기 의자 이런 것도 있네. 조용하다. 진짜 비수기는 비수기인가 봐. 귀여워. 김밥. 이게 다야? 저요? Thank you. 샌드위치로. 과일이랑. View가 하나도 안 보인다. 와, 구름 색깔 무슨 일이야. 와. 호텔 호라이즌 카페. 카페도 있다. 와, 뭐야. 구름 너무 무섭지 않아? <laughs> 와, 여기. 와, 진짜 예쁘다. So beautiful. 와, 진짜 너무 아름답다. 와.
조심하라.
조식. 맛있는 조식. 어제 먹다 체해서 많이 안 가지고. 맛있어요? 맛있나?
우동인데?
응?
우동인데요? 가자. Oh my god! 진짜 상어야. 개 무서워. 상어가 왜 자꾸 나와? 오! 오! 배도다.
가자.
<laughs> 우와, 신기하다. 우리 돌고래 100% 볼 수 있겠다. 오, Slipper one. 엄청 크다.
지금부터 폴라로이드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팀별로 앞쪽으로 나오시고 사진 촬영 끝내신 분들은 내려오시고 촬영 끝내신 성인분들은 위쪽으로 바로 입장하세요.
잘하네.
잡았다, 잡았다. 저도 잡았다. 오, 크다, 크다, 크다. 오, 크다, 크다, 크다.
와.
오,
와. 와, 너무 예쁘다. 어제랑 좀 다르네.
와, 진짜 눈부시다.
드디어 풀장에 왔어. 이슬이랑 함께. 근데 여기는 너무 낮아요. 1.1m밖에 안 돼가지고 좀 깊은 데 가야 재밌을 것 같아요. 저쪽으로 갈까? 저기 좀 더 깊은가?
비슷한 것 같은데?
뭔가?
바다 가자, 바다.
여기는 투몬비치.
롯데호텔은 side view 맞지? Side ocean view. 내일은 두지타니로 이동합니다.
벌써 내일인가?
내일이지. 우리 2박이잖아 이제. 이슬이, my baby. 이슬이랑 태교 여행 괌. <laughs> 이슬이 아빠 주세요. 시원하다. 오. 와, 하늘도 미쳤다. 치킨 조이. 여기는 왜 우리나라엔 없지? 오, 샌드캐슬. 샌드캐슬 주차장은 바로 맞은편 여기. 주차장 찾기가 어려웠어요. 여기서 이렇게 돌아서 저쪽에서 좌회전. 재밌겠다, 카레라쇼. 오, 곳곳에 카레라쇼 현수막이. 오, 오, 멋지다. 건지. 여기가 저쪽이 뭐야? 실버인가?
여기 뒤에는 다 브론즈야.
어, 가깝다. 엄청 가깝네.
Get away. Get away.